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
밀지 말고.
예, 밀지 말고 서로 서로.
밀지 말고 조심, 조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
지금은 이재명, 진주도 이재명, 진주 화이팅! 한번 밀어주이소. 밀어주이소. 방만 밀어주이소. 고맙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연설도 안 하나? 어디서 연설한다고?
아까 저기서 있을 거야.
연설 안 하겠지?
TV 봐봐. 어, 저기 있다. 야야야야. 아니, 사람들이 TV 봐봐. MBC. MBC 봐봐. MBC.
아, 이제 여기 갈 수 있다.
자, 여기 설게요, 설게요, 여기 서실게요.
잘라주세요. 뒤를 막아주세요.
자, 자, 이동하지 마십시오. 이동하지 마십시오. 이동하지 마십시오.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마이크 들어, 마이크. 나오세요.
예!
후보님 말씀 듣고 싶죠?
예!
자, 조용히 합시다.
예!
5월 3일은 대한민국이 새롭게 출발하는 날, 진주가 새롭게 출발하는 날 맞습니까?
예!
여러분 힘드시죠? 힘낼 수 있죠?
예!
우리는 할 수 있다. 맞습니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정당도 이 나라의 주인이 아니라 대통령도 이 나라의 주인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뽑은 대리인 일꾼 맞습니까? 우리는 왕을 뽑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지배자, 통치자를 뽑은 게 아닙니다. 그렇죠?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맡긴 권력과 예산을 오로지 국민과 국가만을 위해서 제대로 쓸 그런 사람 뽑을 준비 되셨습니까?
많이 어렵죠? 네! 진주 경제 지역을 발전시킬 사람 누굽니까? 이재명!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 진주와 경남을 발전시킬 대통령 후보 맞습니까? 네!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 보고 들은 걸 주변에 널리 알려주세요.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재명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 확실하게 함께 만듭시다.
여러분, 새로운 대한민국 누가 만듭니까? 국민이 주인인 나라 누가 만듭니까? 우리 진주도 바꾸고 경남도 바꿔줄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이번에 진주에서 압도적으로 우리 힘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만 믿겠습니다.
나라를 바꿀 사람은 이재명이 아니라 진주 시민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예, 시민 여러분, 예! 오늘 이재명 후보님이 진주에 처음 오셨죠? 예! 바꿀 수 있죠? 예! 바뀔 것 같죠? 예! 여러분이 바꿀 수 있죠? 예! 모두 한번 외쳐봅시다. 누가 바꿉니까? 이재명! 한 번 더! 이재명! 여러분 믿고 이재명 후보님이 든든한 마음으로 대한민국 올바른 나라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이웃에 이웃에 잘 전파합시다.
진주시민 여러분, 오늘의 이 분위기를 보면 이 양반이 절대로 안 떨어졌을 것 같은데 왜 떨어졌어요? 아, 준비가 덜 돼서 그러죠? 진주시민 여러분, 자신감을 가집시다. 이제 진정한 국민의 나라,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 인정받고 국민이 행복한 나라, 진짜 대한민국 함께 만들어 갑시다.
자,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 안 멈추면 이동이 안 됩니다. 그 자리에 모두 멈춰주세요. 제발 그 자리에 멈춰주세요. 위험합니다. 밀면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 여러분.
멈추세요. 멈추세요.
뒤쪽 밀지 마세요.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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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그 자리에서 그대로 응원해 주세요.
멈춰.
밀지 마세요. 지금 계시는 분들 앞으로 이동하신 분.
예, 예. 그대로 있어요. 안 다쳐요.
시민 여러분, 시의원도 뽑으시고 국회의원도 뽑으시기 바랍니다.
밀지 마세요.
대통령이 문제가 아닙니다.
자, 시민 여러분 침착하게 계시면은 일정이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시민 여러분 그 자리에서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사인 한번 기다리세요. 예.
대기, 대기, 대기. 자,
어이구, 어이구. 잠시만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자, 밀지 마시고 아이 다쳐, 아이 다쳐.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여기 사인.
이재명! 이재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가지 마세요.
잠시만 들어가야
예, 예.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사인 좀 해주세요. 어디로 이동하시는데요?
그냥
아, 이제 가는구나.